오늘의 음식은 애호박찌개입니다. 새우젓 애호박찌개. 시골에서 먹어볼 수 있는 아주 향토적인 맛이 있는 애호박찌개입니다. 일단 재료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박, 그리고 대파, 양파, 다진마늘, 새우젓, 고춧가루, 참기름, 그리고 액젓. 원래 들기름을 써줘야 더 맛있거든요. 저 들기름이 없어갖고 새우젓을 사용했습니다. 호박을 반으로 가르고 듬성듬성 지그자그로 먹기 좋게 썰어주죠. 좌우로 왔다 갔다 대각선으로 썰어주면은 딱 한 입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집니다. 그리고 양파도 깍둑 썰기 반 개 정도. 이 양이라든가 이런 것은 스스로 조절을 하세요. 대가족일 경우는 호박 2개, 양파 하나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일단 그러면은 냄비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들기름 또는 참기름을 붓고 호박을 집어넣고 같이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볶아주다가 호박 색이 약간 진해지게 되면은 그곳에다가 양념을 넣을 거예요. 양념도 별거 없어요. 아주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애호박찌개이기 때문에 강력 추천합니다. 맛도 굉장히 좋아요. 호박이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 이곳에다가 이제 가장 먼저 새우젓을 한 숟갈 집어넣죠. 새우젓, 액젓 아무거나 한 숟갈. 저는 멸치 액젓을 넣었는데 까나리 액젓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볶아주죠. 볶아주다가 이번에는 다진 마늘 넣고 또 볶아줍니다. 싹싹 볶아주다가 계속 볶는 게 일이죠. 타지 않도록 약한 불에 해주세요. 양파 마저 넣고 또 볶아주죠. 볶아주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재료들이 익어갈 때쯤 해서 물을 넣어줄 겁니다. 물을 약 150ml 정도 넣어줬습니다. 한 컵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작자작하게 끓여서 먹는 게 오늘의 하이라이트거든요. 자, 그냥 어느 정도 자작자작 끓는 동안에 저는 대파를 썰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고명으로 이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을 거거든요. 청양고추는 제가 냉동실에 얼려놨어요. 그 청양고추 넣을 겁니다. 자, 이제 대파를 썰어놨고 이 대파 써는 동안 한 소끔 끓어올랐죠. 자, 이곳에다가 고춧가루 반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고춧가루 넣고 아까 썰어놓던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습니다. 저는 청양고추 미리미리 많이 썰어서 냉동실에 냉동해 놨어요. 그리고 이제 한번 끓어오르면은 드시면 돼요. 이때 약간 맛이 부족하다 싶을 때는 미원 조금 또는 다시다 조금 넣어주시면은 아주 감칠맛이 살아나죠. 이제 이대로 드시면 됩니다. 저는 호박을 원래 안 먹는데 이것만은 제가 먹어요. 호박찌개로 먹거든요. 밥에다가 살살 비벼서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